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해서 쿨 재밌어서 빵 쿨빵 국어 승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계속해서 내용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시간까지 정리했었던 내용들 잘 정리, 정리했던 내용 잘 정리하셨나요? 어, 잘 정리했던 내용들을 잘 소화했나요? 잘 익숙하게 익혔나요? 아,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항상 여러분들 내용 정리하시면 훨씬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그런 얘기 자주 했습니다만 국어는 외우는 과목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렇게 공부를 했어서 여러분의 마음과 상황을 <laughs> 선생님이 충분히 이해해. 근데 이 공부를 하다 보면 국어 자꾸 외우게 되잖아요. 시험 닥쳐서 막 이것저것 막 외우게 되는데 사실 국어 공부는 외우는 게 가장 어리석은 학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한국 사람인데 우리가 뭐 외국인으로서 뭔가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면 외우는 게 좀 필요하긴 할 텐데 사실 우리가 한국 사람이면서 그냥 읽고 이해하고 판단해서 쓰고 이러는 평가를 받는 국어 수업에서 내용을 외운다? 이건 조금 어리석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바른 공부 방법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자꾸 생각해야 돼요. 왜 이럴까? 왜 그럴까? 왜 이런 내용이 나왔지? 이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올까? 이런 것들을 조금씩 생각해보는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 어, 고등학교 가서는 사실 공부가 많이 필요하지 않는 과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미리미리 생각하는 힘을 키워두시면 나중에는 글을 읽어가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훨씬 더 좋은 성적도 얻을 수 있을 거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책을 읽거나 이런 일들이 굉장히 재밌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의 사고나 지식을 확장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소단원, 효과적인 대화와 관련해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이 단원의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역시 여기도 이제 키워드들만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의 내용 정리를 좀 해보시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 나눌 때 이게 무슨 대화일까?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이고 아마 내용 정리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보시면 바로 대화의 목적에 따른 말하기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떠한 목적을 갖고 대화를 하느냐에 따라서 대화 방식이 달라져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 친구랑 학교 끝나고 이제 뭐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근데 뭐 친한 친구들이야. 원래 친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이야기하는 방법하고요. 원래는 맛있는 거 먹을 생각이 없었어. 근데 어, 누군가 새로 전학을 와서 그 친구랑 친해지고 싶어서 뭔가 이야기를 걸 때. 그 다음에 무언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laughs> 여러분 그런 일 없겠지만 이걸 팔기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 얘기할 때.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소개시켜줄 때. 그리고 나와 생각이 다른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생각, 이 친구가 생각을 좀 바꿨으면 하는 생각에서 뭔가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이 친구가 시험에 대해서 잘, 어, 시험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내가 이 친구에게 도움을 주고 싶을 때.
그때에 따라서 대화하는 방법이라든가 단어 선택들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이 친구에게 도움을 주고 싶을 때는 이 친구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도 생각해 봐야 될 거고요. 내가 도움을 준다는 게 오히려 이 친구의 자존심을 이렇게 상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도 여러분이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도움을 줄 때뿐만 아니라 내가 그냥 이 친구하고 친해지고 싶을 때 말을 건네는 방법. 뭐 그때는 내 이름부터 소개하겠죠. 반가워. 난 누구야. 나는 어디 살고 있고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뭐 이런 거. 아니면 넌 뭘 좋아하니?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이런 얘기들이 시작점이 될 거고요. 만약에 내가 친한 친구, 그냥 친한 친구들하고 떡볶이를 먹으러 갈 때는 야, 오늘 뭐 먹으러 가자 라고 그냥 목적을 바로 얘기하면 되지. 그 앞에서 반가워. 난 누구야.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죠. 그런 친구한테 반가워. 난 누구야. 난, 나는 뭘 좋아해. 그리고 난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갈래? 이런 표현 잘 쓰지 않죠. 그죠? 그래서 사실 이 대화의 목적에 따라서 말하기의 방식이 굉장히 다양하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에 관한 것들, 관해서 내용을 개념적으로 정리해 놓은 부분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가 차근차근 실제 사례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생각해 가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부터 좀 볼게요. 첫 번째 보시면요. 정보소통의, 정보소통을 목적으로 하는 말하기가 있어요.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보를 <laughs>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서로 통하는 거야. 전달하고 주고받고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정보소통을 하기 위해서 대화하는 거니까 뭐 중심으로 얘기하겠어요? 저, 정보 중심으로 말할 거 아니야. 아, 이게 어려워? 이게 낯설고 새로운 거 아니죠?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정보 중심으로 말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거 직설적으로 얘기해요. 직설적이라는 건 돌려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얘기하는 거죠. 이건 이거야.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직접 얘기하죠. 왜 직접 얘기해? 정보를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정보 알려주기의 가장 대표적인 예, 뭐 예를 들면 어, 여기도 나와 있지만 소개하기 같은 거. 아니면 길 안내. 여러분 이제 길 가다 보면 가끔 물어보잖아요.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데 나 여기 처음 와서 잘 모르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요? 혹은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이거 어디 가는 버스인가요? 어디 가는 버스를 타고 싶은데 몇 번을 타야 하나요? 이런 거 물어보죠. 근데 막 돌려서 얘기해. 아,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타시려는 버스는요, 천에서 마이너스 오백사십삼을 한 뒤에 거기에 루트를 씌우고 거기에 곱하기 삼을 한 뒤에 그걸 십오로 나눈 그 버스를 타시면 돼요. 돌려서 <laughs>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뭐 십삼 번 버스 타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죠? 직설적 얘기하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객관적 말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 객관적이라는 표현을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하는데도 친구들이 그렇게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가끔 이 객관적하고 주관적이 헷갈리는 모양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주관적 표현 혹은 주관적이라는 표현은요, 나나 몇몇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 혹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그걸 주관적이라고 해요.
자신의 생각, 주관을 얘기하는 거야. 반면에 객관적인 건요, 나와 몇몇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거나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그건 그거야. 예를 들면 버스 타는 거. 말해서 어, 어, 선생님이 뭐 예를 들면 집에서 공항에 가고 싶어. 그럼 육백오 번, 육백일 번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 객관적인 사실이야. 육백일 번 버스를 타면 선생님 집에서 공항에 가요. 김포공항까지 가요. 그 다음에 육백오 번 버스 타도 선생님 집에서 김포공항까지 가요. 그럼 육백일 번, 육백오 번 버스를 타라 라는 그 정보는 객관적인 사실이야. 아닌데, 아닌데, 너만 육백일 번 타고 가는데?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사람이 이건 있을 수가 없죠. 그 버스 노선에 그건 너무 당연한 사실이잖아. 그걸 우리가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얘기하고, 객관적인 말하기는 그러한 내용들을 전달하는 걸 객관적인 말하기라고 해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 정보소통의 이야기는 선생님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무언가를 소개해 주거나 무언가를 설명하거나 무언가를 안내할 때 객관적인 사실만을 전달해야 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걸 우리가 정보소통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소풍 갈 때 소풍 장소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어, 소풍, 소풍뿐만 아니라 뭐 있을까요? 뭐 학교 숙제에 대한 걸 물어보고 알려주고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정보소통 말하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세요. 관계발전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많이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관계발전은요, 일단 정리해야 되는 내용은 관계발전이잖아. 그 정보소통이면 정보 중심이었으니까 관계발전이면 뭘 위해서? 관계를 위해서, 관계 중심으로 말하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죠? 그리고 정보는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알려주는 거야. 근데 관계 발전을 위한 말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새로 전학 온 친구랑 좀 친해지고 싶어. 그러면 이 친구한테 싫은 소리를 하는 게 좋을까? 이 친구가 좋아할 만한 표현을 하는 게 좋을까? 당연히 좋아할 만한 표현을 하는 게 좋죠. 그래야지 얘와 나와의 관계가 좋아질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내가 이 친구랑 싸웠어. 그럼 관계가 지금 좋지 않은 상태죠. 근데 이 친구랑 친하게 다시 지내고 싶어. 화해하고 싶어. 그리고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 좋은 얘기 해야겠죠? 그리고 이 친구가 싫은 게 있어도 이 친구랑 다시 보지 않을 게 아니라면 이 사람의, 이 친구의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싫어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너가 문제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 싫어하진 않을까? 이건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라고 우회적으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돌려 말하는 거예요. 너 나쁜 놈이야! 라고 얘기하지 않고, 야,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좀 싫어하진 않을까? 이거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라고 그냥 의견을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됐어요? 그 다음에 관계 발전을 위해서 또 하나의 말하기의 방법은 바로 공감적 말하기입니다. 그랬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 그 무한도전에 옛날에 그거 했었죠? 이렇게 둘이 손 마주잡고 그랬구나. 뭐 이거 가지고 서로 그거 하잖아요. 그랬구나. 그게 바로 뭐예요? 공감적 말하기예요. 근데 이게요, 거짓으로 하더라도 이 상대방의 마음을 이렇게 좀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실제 상담에서. 그랬구나. 이런 거 있죠. 그죠? 어. 어, 공감적 말하기. 그것도 전부 다 관계 발전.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할 걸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우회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우회적 말하기가 바로 간접적 말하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됐죠? 인사, 위로, 축하, 감사, 격려, 비난, 거절 이런 것들은 관계 발전의 말하기에 있어서 돌려 말하거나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근데 문제 해결 말하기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문제 해결 지향적 말하기입니다. 뭔가 부탁하거나 요청하거나 설득하거나 사과하는 거. 그래서 이걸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전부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다 라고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이 대화의 목적에 따른 말하기 방식들은 다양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는 기회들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한번 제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관계 발전을 목적으로 한 말하기의 특징. 관계 발전을 위해서 말하는 거니까 관계 중심적으로 이야기하겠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아, 미안합니다. 공감적 말하기가 먼저 나왔네요. 공감하면서 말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회적으로 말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관계 중심적, 우회적, 공감적 말하기가 바로 관계 발전을 위한 말하기의 어, 특징이라고 우리 이야기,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개념적인 내용 잘 정리해 두시고요. 이제 이 개념적인 내용에서 정리했던 그 용어들을 알아야 대화 상황을 보고 대화 사례들을 보고 아, 이거 무슨 말하기다, 이거 무슨 말하기다, 이거 무슨 말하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